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띠별 오늘의 운세 일 탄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쥐띠. 운이 안정되고 재물운이 높습니다. 교통사고와 각종 안전사고 조심해야 합니다. 소띠, 금전운, 부부의 정운이 좋고 문서운도 높은 길한 날입니다. 호랑이띠, 성공하고 출세할 운세입니다. 귀인의 도움이 있지만 대인관계를 잘 살피고 주의해야 합니다. 토끼띠, 모든 일에 좋은 결과가 있는 날입니다. 시비와 다툼에 조심하고 정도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용띠, 금전관리에 힘써야 하는 날이고 시험운과 문서운이 들어옵니다. 뱀띠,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시비와 다툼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행운 가득 받아가세요.